대중의 덕법과 참불이라 <clears throat> 십지위 중이라. 이제 뭐 익숙하게 들어서 십신, 십주, 십행, 십향, 십지 이런 것들은 이제 몸에 이제 배겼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수행 점차에서 사실은 없는 것이에요. 음. 사람들이 이제 옛날 나무 글이나 이렇게 뺏겨 쓰고 뭐 또 그게 또 지 거라고 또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사실 체득돼서 이제 자기 거로 이제 느껴야 되는데, 우리 화엄경을 읽다 보면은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어요. 착각 속에서 그렇게 사는 게 좋지. 이 번뇌 중생이 언제 한번 그런 기분을 만끽하겠어요. 예. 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지금 내가 아는 소견은 이래요. 이 몸에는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이 마음에는 몸이 없어요. 이게 내가 가장 권하고 싶은 아주 강력한 내 소견이. 그래서 논경 같은 데 보면 칠처 징심 같은 데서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해서 따져 물었을 때 그 어디에도 몸에서는 없다는 걸 밝혔잖아요. 그죠?
네.
그게 하, 그게 이제 제대로 된 길로 가는 사람이에요. 칠처 징심이 어디 있다 했죠? 안에 있다 했다 아니다, 밖에 있다 아니다, 제내, 제외, 그 다음에 잠근, 보는 것이 이 안근 눈 속에 있다 했다 그것도 아니다. 그 다음 장암, 심장에 있다 했다 그것도 아니었다. 그러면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어중간한 데 있겠다, 중간에 있겠다, 그지? 보관 뭐, 그다음 수합에 있겠다, 근경식이 합쳐지는 자리에 있겠다. 또 나중에는 집착 없는데 무착에 있겠다까지 설명해도 알아내지 못했잖아요.
네.
칠처징심에서 어디에 있다 했어요? 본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딱 인식하고 화엄경을 보면은 굉장히 수월하죠. 몸에는 뭐가 없다? 마음이 없다. 마음에는 몸이 없다. 그러나 몸과 마음이 같이 살아가니까 이사명년 무분별. 이 몸이 있으면은 불수자성, 수연성. 마음이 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에? 이 몸의 인연을 따라서 그 디엔에이 구조에 따라서 또 마음을 쓴다. 근데 쓰는 것이 이제 집착이 없으면 전부 본심이고, 또 집착이 있고 선을 쓰든 악을 쓰든 그 뿌리는 뭐죠? 결국은 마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불이 좋은 역할도 하고 나쁜 역할도 해요. 화재가 나도 불이고, 손해가 보더라도 불이고, 그죠? 이득을 보더라도 불이라. 그래서 이 마음도 선을 써도 불이고 마음이고, 악을 써도 마음이잖아요. 마음 밖에는 다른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 악의 이런 입장에서 그게 나중에는 이제 육조스님 법문대로 뭐가 되죠? 마음엔 또 마음이 없다는 거, 본래 없다는 것까지 불사선 불사하라. 마음 없는 마음까지. 우리가 지금 이런 걸 배우고 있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니까 얼마나 행복한 것이지. 그래서 굳이 너무 분석이 안 되니까 그 마치 허공을 분할해 놓은 것처럼 마음을 십신, 십주, 십행, 십향, 십지 이렇게 분할을 했지만 구체적인 게 있겠어요? 정말 없는 것이다. 음. 아, 저는 좀 무겁나? 그 중에서 이 십지라고 하는 거는 어떤 저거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아가는 정신적인 형태, 그냥 그 보통 사람 생각이라고 하고 수행자 입장에서는 망상이라고 하는 거, 그것이 이제 다 끊어져 버리고 잡념이 끊어지고 오욕락으로 치닫는 그런 오욕락을 추구해서 잘 먹고 또 남자 여자 좋은 사람 인물 잘하는 사람 만나고 또 푹 잘 자고, 그제? 또 뭐가 있나, 명예가 높아지고 이런 걸 이제 흔히 오욕락이라 하잖아요. 그게 우리가 많이 추구되면은 행복하다고 느끼잖아요. 성속을 막론하고. 그러다가 방학 나갈 때도 한 번 더 적게 준다. 그때부터는 막 눈빛이 달라지잖아요. 아, 강심 이거 저기 전에 주던 건데 원주스님 안 줍니다. 뭐 이렇게 되잖아. 그때 돌아보면 적시에 뭐가 떨어져 있어요? 이탐에 떨어져가 있는 거지 뭐 다른 거 없잖아요. 그 밑에 반에 이제 깨작깨작 이러고 내부터라도 이제 학인들이 뭘 말 안 잘, 잘 안 듣고라면은 근이나 명예 이런 거 비슷한 거 세워가지고 막 억압지르고 그러잖아요. 그래, 그런 걸 한번 자세히 살펴보는 힘들을 갖춰야 되죠. 십지보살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어, 모든 그런 오욕락을, 오욕락이 그냥 싹 끊어져 버린 거야. 바깥으로 보이는 게 눈에 거슬리는 게 없고 귀에 거슬리는 게 없을 때 그때부터 진정한 수행자의 길 십지위라고 하거든요. 그때부터 지자라고 하는 게 무슨 지자예요? 어떤 경지가 있고 여지가 있고 땅이 있다. 예, 십지보살이 되기 전까지는 늘 남들의 셋방살이 하는 느낌이에요. 내가 미국 아메리카 그 대륙을 달리다 보면은 십지위를 어디서 느끼냐면 풍성한 숲이 있고 장쾌하게 펼쳐져가 있는 해바라기 밭이 온 들판에 지평선 끝까지 펼쳐져가 있는 뭐 팬핸들 같은 데 가면은 십지보살 같은 느낌이 사실은 있지. 근데 달리다 보면은 그 유타주나 애리조나나 그 네바다주 이런 데 달리면 삭막하거든. 사막에 풀 한 포기도 없다고. 그러다 물기가 있는 데 달리면 이제 해녹색으로 선인장 색깔 비슷한 그런 식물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땅에서 기듯이 자라거든. 아무 초록의 생명체가 없어. 사막에 달리면.
그러다가 달리다가 조그만 숲, 그래 조그만 나무 이런 것들이 막 등장한다고. 그럼 아, 물이 가까이 있구나 이런 걸 느껴지거든. 내려가지고 사막에서 그 나무나 아, 풀 같은 걸 만져보면 가시 같아. 사람들 때려 보면은 경전을 잘 안 읽고 이런 학인들은 읽으려도 여러분들 잘 안 읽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터치하면은 버드나무 같은 그런 부드러움이 전혀 없고 뻣뻣해. 그게 이제 고집스럽지. 그런 것을 이제 한번 저 사물에 견주어서 인성을 이렇게 파악할 수도 있고 그래요. 여기서 십 지 정도 되면은 우유 중에서 요구르트쯤 된 거야. 아주 뒤탈 잘 안 나는 생우유 놔두면 어떻노? 금방 이렇게 공기 중에 놔두면 노출돼서 좀 지나면 못 먹잖아, 그제?
예.
그 요구르트 뭐 놔둬도 한 하루 이틀까지 괜찮지. 냉장실에 안 여도. 예? 어느 정도 발효가 돼가지고 이게 인생에 그냥 뭐라 할까, 그 달간했다 할까? 그렇게 사람, 보통 사람 사는 거에서 달간해가 있는 그런 경지라. 음, 그 이지러지고 채워지고 하는 데 대해 가지고, 그러니까 손해보고 이익 보는 데 대해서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 그래도 형식적으로 잘하는 척 하면서 그냥 그 위선의 가면을 쓰고 있는 거하고 또 전혀 다르고. 십지보살이라면 빨가벗고 로타리에 사거리에 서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봐도 괜찮아요. 체로 현상이라고 자기 몸을 다 드러내놓고 이런 분들은 뭐, 자, 십지위 중의 제십지의 묘염의 천황이라. 이러니까 파도가 올라갔다가 한 번은 오르지만 한 번은 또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죠? 산을 올라오고 내려오고 하는 것처럼 그 뒤에서 뒷꼭지부터 나올 때는 이제 해석하는 입장이야. 앞에서 올라가는 입장에서는 나열하는 입장이고. 자, 이렇게 일 지, 이 지, 삼 지, 사 지, 오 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죠?
예.
또 내려올 때는 십 지, 구 지, 팔 지 이렇게 내려오지.
네.
또 다시 올라갈 때는 일 지, 이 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에?
예.
예. 감 잡았죠?
예.
이, 요렇게 설명하는 것이 늘 요렇게 되고, 그럼 지금 여기서 내가 이제 이름을 부르면은 그거 눌주, 해월, 범해, 허산, 정명, 수간, 좀 모자란 거 이름 뭐고, 예, 해정, 용묵, 그 많이 모자란 게 누구냐, 저 각일, 누런 이렇게 열 명 이렇게 얘기 언급을 했잖아요.
예정.
그럼 누구부터 해석을 해야 되겠어요? 누런, 각일, 용묵, 해정 이렇게 거꾸로 와서, 예? 마지막에 눌주 해석한다 이런 말씀이요. 예?
예.
이게 감 잡았죠? 음, 음.
예.
자, 이른바 묘, 염, 해. 그러니까 뭐 묘염해, 천황해 일 번 꼭지 띄가지고 몇 명 나오겠노 이게? 열 분이 나오시겠지? 묘염해 대자재 천황이라.
천왕은 더 법계 허공계 정정 적정 방편력 해탈문하고 자제명진광 천왕은 더 보간일체실자재 해탈문하고 청정공덕한 천왕은 덕지일체법의 불생불멸가 불래불거하는 무공용행 해탈문하 가해락 대해천왕은 덕현견 일체법 진실상 지혜의 해탈문 부동강자재 천왕은 덕여 중생무변안락 대방편정 해탈문하고 묘장엄한 천왕은 덕령가한 적정법하야 멸제치안포 해탈문하고 선사유광명천왕은 더 선인무변 경계하야 불기 일체제유사유업 해탈문화 가해라 대지천왕은 덕보왕시방설법호대의 부동무소의 해탈문화 보험장음당 천왕은 덕이 불적정 경계하야 보현광명해탈문화 무명진광선 정진천왕은 덕주자소 소처하야 이무병강대경계로이 소연해탈문하시니라. 그러면서 또 개성이 쭉 이어져 나오네요. 그죠? 음. 개성을 좀 띄었으면 참 좋았는데 그 개성이 붙여놔가지고 좀 아쉬운 게 있어. 이른바 묘염의 대자재 천왕은 앞에서 한 꼭지를 우리가 한번 쭉 훑어가 왔어요. 엊그제. 그죠? 덕 법계 허공계. 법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요? 쉽게 얘기하면 법계라고 하는 것은 한 생각이 일어나서 펼쳐진 색성향 미촉법의 경계. 예? 허공계라고 하는 것은 한 생각이 꺼짐을 해서 멸절돼서 이의 세계라. 자, 이 허공계라고 하더라도 여기 한번 보세요. 이 방 안에 이렇게 허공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뭐가 있어요? 색성향 미촉법이 가득 찼지?
네.
전파도 있고 뭐 꽉 찼잖아. 예를 들어서 이건 다 비유는 틀리는 거지만은 볼 수는 없지만은 원리는 있는 거야. 오케이?
예.
이것이 이제 허공계라고 본다고 하면은 한 생각이 꺼진 것이지. 법계라고 하는 거는 다 이 와중에 책상도 있고 그 선풍기 바람도 저렇게 여실히 바람의 느낌이 있잖아 지금.
네.
음. 지수화풍의 느낌을 완전히 이제 찰마할 수 있고 느낄 수 있으면 전부 다 뭐야? 법계라고 하는 거야. 법계. 에? 음. 자, 법계 허공계의 적정방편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는 진공이다, 공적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공적 영지, 적정방편역 해탈문하고 법계가 돼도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이고, 예? 야기색계나 이염성구와 시인은 행사도 불능견 열애한다는 거 있잖아요.
네.
법계의 성품은 어떻죠? 진공이라 이거지. 언간 법계성하라 일체가 유심존이라. 모든 것은 부처를 짓던 중생을 짓던 누구로부터 뭐, 뭐, 뭐가 된다? 마음으로부터 야기된 거예요. 전단 목주 중생상이라. 전단나무 하나를 가지고 온갖 중생의 모습을 만들어내는데 그 형상이 급여비구 보살상, 보살행이라. 비구의 모습도 만들 수 있고 전단나무 하나를 깎아서 부처님 모습도 만들 수 있고 나한의 모습도 만들 수 있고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또 뭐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온갖 그 전단나무 하나를 가지고 다 깎아서 그 형상을 만들 수는 있어. 에? 형상을 만들 수 있는데 그 누가 있어가지고 한번 그 보살상이 됐든지 뭐, 뭐 똥개를 한 마리 전단나무로 만들어 깎아가지고 만들어놨더니 거기에다 냄새를 맡아보면 전부 무슨 냄새가 나겠어요? 전단나무 냄새가 나는 거야. 그리고 설사 조각이 되지 못하고 편편히 나가 떨어져가 있는 찌꺼기가 됐다 하더라도 무슨 냄새? 전단 향기가 나는 거지. 옛날 어른들은 선사의 안목은 그 정도거든. 우리 하루 종일 뭐냐면 선정이야. 여기 나오는 하루 종일 적정방편이라. 제대로 된 사람의 시각에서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지. 부처님 입장에서는 살인마도 용납이 되고, 유마의 입장에서는 강간했는 그 비구들 둘이 있잖아요. 살인하고 살인 저지르고 했는 게 있죠.
네.
그것도 아무 문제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 반딧불 같은 지혜로 봤을 땐 저 새끼는 때려 죽일 놈이고 인간 같지 않은 놈이 그렇지만은 큰 안목에서 큰 바다에 봤을 때는 또 저 멀리서 봤을 때는 지구에 사람 하나 안 보이는 거야. 지구만 보이는 거야.
그런 거시적으로 좀 보는 것도 적정방편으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하나의 느낌이지. 적정방편은 뭐 우리는 거의 산란방편의 도인들 아니야. <laughs> 산란방편. 어떻든지 남 이렇게 찢고 뽑고, 어, 헤베 뜯고, 막 이렇게 가슴 못 박고, 음. 음. <clears throat> 어떤 놈은 못이 돼서 박히고, 어떤 놈은 망치가 돼서 두드리고, 그렇게 하는 거지. 예, 남인데 피동적으로 당하느냐, 남을 능동적으로 공격을 하느냐, 이런 차이점이잖아요. 그런 것이 이제 주객이 다 끊어지면은 적정 방편이라 하겠지. 박혀도 좋고 박아도 좋고, 부주색 보시, 부주색 성향 위촉법 보시 하는 것처럼 적정 방편역 해탈문하니라. 그러니까 어떤 방편을 쓰더라도 생색을 내지 않는다는 거지. 적정이 뭐예요? 머무름 없이 머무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아니야. 아주 적정 방편역 해탈문하고, 그 이름 자체가 묘, 생멸과 불생물을 오, 불생멸을 오가면서도 생멸과 불생, 불멸이 아니다. 이게 유생유멸과 불생불멸이 둘이 아니니까 묘하다. 염해, 염해라고 하는 게 뭐죠? 광명의 바다. 지혜가 한량없이 무량무변하고 무량무변한 지혜를 근반을 해서 그 사람의 운용에서는 생각 자체가 어디에도 묶임없이 대자재하다. 이름 자체부터 그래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anywhere, anytime, 법계, 허공계, 있든지 없든지 언제 어디서나 항상 텅 빈 적정 방편역에 해탈문을 소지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답이. 그 다음에 자재, 명칭강천왕은 자, 자재롭게 공덕이 많아서 이름이 나서 남들에게 칭찬을 받고 이렇게 좋은 그런 광명을 가진 천왕은 뭐냐? 일체법이 다, 일체법에 다 자재한 것, 일체법의 실자재를, 일체법을 보관해서 일체법을 두루 살펴서 그 일체법에 대해 가지고 음악을 들으면 음악을 듣는 대로 즐기는 거 있을 뿐이지 음악에 빠지지는 않고, 미술을 즐기되 빠지지는 않고, 빠진다는 건 집착입니다. 그죠? 어, 푹 빠져버리는 거지. 그냥 즐긴다는 건 푹 빠지는 거지. 제대로 빠지는 거지. 까짝까짝하게 그죠? 경계에 서가지고 경계인이 돼가지고 이쪽도 저쪽도 아니고 양다리 걸쳐가 있는 거, 그거는 널리 살피는 게 아니잖아. 하나도 못 살핀 것이지. 그 얍삽하게 귀에만 엿보고 있는 것이지. 보관 일체법이랑 푹 빠지면은 푹 익어가는 거지. 가을날에 그 홍시 익어가는 것처럼. 어, 제대로 익어보니까 뭐 떫은 맛이 있나? 달달하잖아. 실자재의 모두 자재한, 자재, 자재, 모두 자제 해탈문을, 모두 다 자제한 해탈문, 그 일체법을 널리 살펴서 다 자제한 해탈문을 얻고, 청정 공덕안 천황은 청정이나 적정이나 다 같은 말이요. 청정은 예, 허공에 그 악의 본드 성질이 없는 거 비슷하게 깨끗하게. 악의 본드 있으면 비행기 가다가 딱 달라붙어가지고 못 간다 이거 허공에. 근데 본드가 필요할 때는 필요하지. 저 물에다가 착 달라붙는 용해하는 녹아 이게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야 소금이 온 바다에 꽉 배기잖아. 소금이 그 염착되는 성질이 없으면은 바닷물 어떤 걸 싱겁고 어떤 걸 짜고 이럴 거 아이가. 그럼 어떤 골고루 꽉 평등하게 그냥 녹아버리잖아. 예. 그 여기 청정 공덕안이라면은 공덕 바라밀 행을 짓는 데 있어서 그 집착이 없는 안, 안은 뭐죠? 지혜를 가진 천황은 뭘 얻었겠어요? 일체법에 대해서. 일체법은 뭡니까? 색성향 미촉법. 그냥 우리 살아가는 인생살이의 일체법의 불생불멸과 일체법이 본래 법계의 성품이 텅 비어서 생멸이 불생불멸이요 불구부정이요 부정 불감이요. 일체법이 일체유위법이 뭐지? 여몽 한포영이라. 무슨 그중에 꿈이 그중에 일어났다 꺼졌다 하나 본래 없는 거지. 에? 허망하잖아. 허망하다고. 부분자체 본무신앙이죠. 불생불멸과 불래불구 오고감이 없는 무공용행 해탈문을 얻었다. 뭐 대충 전부 다 비슷한 거예요. 무공용행은 실제적으로 무공용행은 여기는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나왔지만은 팔지보살 이상부터 되는 거예요. 음, 팔지 이 초, 초기 현상 팔지가 가면 어떤 걸 알아차려지냐라면은 에, 뭐 내가 아는 건 아니지만은 이론적인 근거를 대자면 팔지 되면 저 어제 그 쏟아지는 빗줄기를 다 셀린다는 거예요. 그게 시, 그 빗줄기 셀려서 셀리는 게 아니지. 확 다 안다는 거지. 음. 이제까지 뭐 전생은 놔두고 금생에 살아온 기억들은 다 하는 거예요. 우리 아뢰야식이 얼마나 많이 저장됐는지 자기가 자기를 알고 나면 기절초풍할 지경이야. 그런 걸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머리 좋네요. 많이 기억하네. 그런 정도가 아니라 다 사람 머리 다 똑같아. 돈 빌려준 거 평생 안 까먹는다니까. <coughs> 어디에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근데 해코지 했는 건 바보 멍청이도 다 알아요. 제가 우리 절에 한 번씩 오던 개가 있었는데요. 그것들을 보니까 서예를 알아.
그리고 몇 년 만에 만나는지 이래 보더라도 한 번씩 보면은 좋다고 바닥바닥 뛰어. 아, 이것도 또 아뢰야식이 확실하구나 싶은데. 그러니까 그 사람 보고, 아, 그거 언제 봤더라 이러면 개보다 못한 거야. <laughs> 개가 뭐 한 번이라도 내 생각을 했겠어요? 한 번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문득 만나면 좋아하는 거야. 지금도 이렇게 글을 읽고 있고 여러분들이 글을 듣고 있고 이런 것이 전부 아뢰야식의 작동이거든. 근데 그 작동한 데 대해서 <clears throat> 아뢰야식의, 아뢰야식이 이제 바깥으로 끼져 나오면은 그게 아집이 이게 튀어나오게 되는 말라식이라고 하는 거고, 그게 주인 노릇하고 있거든. 아뢰야식은 가만히 앉아서 항의 비심이라 항상 하기는 한데 알아차리지는 못해. 그래서 아뢰야식 속으로 들어간 사람은 번뇌가 없어. 번뇌가 현행하지는 못하는 것이라. 종자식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이지. 그것이 이제 바깥으로 살짝 끼 나오면 이제 아치, 악에 남한 아이라고 해서 말라식이 돼가지고 거기 작동하면은 탐진치, 마니경, 교만하고 의심하고 그것만 하루 종일 생각하잖아. 좀 기분 나쁜 말하면 팩 틀어져 버리고 기분 좋은 마음에 입이 찢어져 버리고 맨날 그렇게 살다 간다. 그 무공용행이라고 하는 거는 몇 지보살 이상? 팔지보살 이상. 공용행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 왜 금강경 구절이 그들은 늘 자주 인용하는 우리 유명한 구절이다. 뭐지? 응무, 소주, 응당이 머무르는 바 없이. 그러니까 금강경의 그 제목 부분을 뭐라고 해놨어? 묘행 무주분이라 이래 해놨죠. 묘행무주 생각나지? 묘행무주가 바로 무공용행이라. 묘행, 행하기는 행하는데 똑같이 사람들하고 핫도치고 술 먹고 밥 먹고 똥 싸고 이렇게 하는데 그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고 피곤하면 자고 배고프면 밥 먹고 왜 하는 거 있잖아. 목마르면은 물 마시고, 목마르면 물 마시는데 그 무슨 그 <clears throat> 이 생각 저 생각 있노? 물 마시는 거지. 근데 목 안 말라도 물 마시고 <clears throat> 배 안 고파도 밥 먹고 안 자고 싶어도 자고 뭐 이런 건 뭐지? 욕심이라고 하는 거지. 욕심. 그렇잖아요? 그건 억지로 이제 집착심에서 달라붙은 거. 돈 필요 없는데도 끌고 못 얻고 뭐 이렇게 하잖아. 그리고 무공용행이라고 하는 것은 남을 도와주는데 공용, 공덕과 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무공용 행위라 할까 공용이 없는 행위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공용에 대해서 어, 무심한 대가를 바라지 않는 마음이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네.
공용에 대해서 대가를 바람이 없는 심행, 마음이 가는 길이다 이거지. 힘들지. 요걸 다른 말로는 뭘 하죠? 무생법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무생법인이라 할 때 왜 참을 인자 있잖아요.
네.
인자라고 하는 것은 인가할 때 인자예요. 인정서.
공인 맷단 하잖아, 왜?
네.
그걸 인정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또 도, 인정하면 반드시 뭘 찍노? 우리가 도장을 콱 찍잖아요. 도장 인자나 참을 인자나 똑같은 자들이라. 음. 여러분들이 저 뒤에 이제 칠 회차 설법에 가면은 무생법인이 제대로 나오는 게 십인품이라고 있어요. 십정, 십통, 십인품 있잖아요. 십인품이 있거든. 거기 가면 이제 자세히 나와. <clears throat> 하여튼 여기서 그게 무공용행이니까 앞에 설명을 잘 해놨지. 무공용행은 뭐지? 불생, 불멸, 불래, 불거. 아, 이게 옴도 없고 감도 없고 생기지도 멸하지도 더하지도 빠지지도 보탬도 없음도 청정함도 더러워짐도 없는 것. 본래 아무것도 없는 것. 깨끗한 거. 이걸 뭐라 한다? 무공용행이구나. 그래서 이름 자체가 공덕을 짓더라도 그 공덕에 대해서 집착이 없는 청정 공덕 안천왕이라고 이름부터 그렇게 지었다. 이렇게 느낌이 오지 않아요?
예.
음. 그럼 <clears throat> 그 이름만 알면 뒤에 이제 뜻은 막 다 알아지는 것이라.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내보다 더 잘 설명하고 더 잘 이해하고 그 이름과 뒤에 해설의 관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알아차리라는 거지. 여기서 뭐 한문 배우고 하는 건 아니잖아 지금. <clears throat> 가애락, 가히 좋아할 만한. 가애락은 다른 말로 뭐라 했죠? 극락이라 했지, 극락. <clears throat> 극락이란 말 자체가 잡념이 없는 것이라. 잡념이 없으니까 뭐가 없겠어요? 결론적으로 잡념에 없는 꽃이니까 고통이 없는 열매가 열리겠죠. 아, 그렇잖아. 모든 걸 탐진치를 만, 이건 다른 걸 잡념이 하잖아. 잡념, 번뇌, 잡념. 에이? 생각에 뭐가 이게 찌끄러기가 섞였다 이거지. 순수하지 못하고. 음. 가애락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과 같이 깨끗한, 왜 목욕하고 나면 아주 청정하고 깨끗한 사람 보기 좋잖아.
네.
장엄해가 화장 이쁘게 하고 나면 그 인물 안 된 사람도 괜찮잖아. 그 가애락이라, 가애락. 에이?
네.
뭔가 바깥으로 뻗어져 나올 때도 아름답게 단장이 돼가 있고, 그런데 뭐 때꾸점을 꼬짝꼬짝한데 그 화장하면 뭐 하겠노? 깨끗하게 씻고 일단. 그 다음 화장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 청정과 장엄은 둘이 아니지.
네.
그래서 사람은 이렇게 화장하지 않아도 깨끗한 얼굴이 있다고 내 법문할 때 한 번씩 하거든. 그걸 청정장엄이라 하거든. 우리가 장엄 중에서 가장 좋은 장엄이 중원 청정장엄이거든. 절에서 무슨 단청이나 이런 장엄도 있지만은 학식을 내세우고 도를 내세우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돈이 학식이 다 필요 없고 다 놔버리고 본심 그대로 장엄하는 거 있잖아요.
음.
순수로 한번 돌아가 보려고 하는 느낌.
네.
이 청정장엄 아니에요? 응.
화엄경 읽으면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가해락, 대해, 해란 뭐라 했지? 해시 지체요, 지시 해용이라. 기억나지? 우리 그 대목 우리 앞에서 배울 때 했잖아, 이제는.
예. 네.
응. 해라고 하는 거는 이 원판의 덩어리야, 덩어리. 예? 온 그 저게 밭대기라고. 저 밭에서 뭐가 나나 밀도 나고, 어, 감자도 나고, 고구마도 나고 다 난다, 이가.